자, 이번에 할 게임은 The Basement Pixel Horror Game이라는 게임인데 2년 전에 나온 공포 게임입니다. 네. 게임 추천을 받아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금이 아주 명쾌하네요. 네. 한번 해보자. This thing hides in my basement. 그냥 숨음. 아까 정면에 뭐 있지 않았나요? 이 그래픽 뭐임? 소리 괜찮아요 지금? 괜찮음? 그래픽이 컴퓨터가 여기는 잠겼네요. 안 열리고요. I need a screwdriver to open. 스크류드라이버가 필요한 모양인데? 이런 거에 누가 뭐 안 놀랄 필인데 하나도? 여기 열쇠 있어. Basement key. 뭐야 브금. Locked. 안 열리고요. 여기 열쇠가 아닌가봐. 여긴 어디지? 어? 지하실이다. 여기네? 계단 내려가는 소리는 왜 안 나왔죠? 뭐야? 귀신이야? 2년 전에는 역시 세월의 흐름이란. 저기 위에 근데 뭐 있는데 여기 어떻게 넘어가지? 아, 되네. 사다리가 하나 있고요. 사다리. 기타는 안 쳐지네요. <clears throat> 여기 뭐야? I need a, 여기 그거다. 사다리. 됐어. 이 비트 뭐임? 이거 뭐지? 망치! 망치 챙겼어요, 망치. 좋았어. 안 내려가지네? 여기로 가야 되나? 어? 내려가진다. 여기도 문 있네? 뭐야? 여기 막 뭐지? 상자 있고 I need to find something to break. 이걸 부술 만한, 벽을 부술 만한 거. 지금 망치 있죠? 됐어. 열쇠 챙겼는데 지금 뒤에서 뭔가 쫓아오거든요. 빨리 나갈게요. 뒤에 오고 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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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야, 쫓아온다. 뭐야 이거. 픽셀이 쫓아오는데? 잠긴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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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이다. 아니야. 아! 제발. 어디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다. 오케이. 오. Workshop key. 됐어. 여기 열 수 있는 건가? 아니네. 열쇠, 아, 아까 그 잠긴 데구나. <clears throat> 왜요? 아, 나 놀란 거 아니야. 네. Screwdriver. 여기 있다. 됐어. 가자. 그 다음에 이 screwdriver를 이 환풍구에다가 됐어. 들어가자. 주인공 키가 이렇게 작았다니. 이건 뭐지? Enter code. 비밀번호? 음? 비밀번호? 바닥에 쪽지 있다. 1은 D? 1은 D다? 여기도 쪽지 있네? 2는 I, D, die. 설마 die겠어요? 그죠? Turn around. 뭐야, 여기는? 여기 무슨 세상이에요? 여기 뭐 착시현상, 아, 착시현상이 아니라 착시현상. 뭐지? 여기 뭐 갇혔는데? 뭐야? 어디로 가야 되죠? 오, 이거 뭐야? 원근법? 어디로 가야 잘 갔다고 소문이 나지? 나가는 길 어디임? 나가는 길, 여긴가? 여기서 왼쪽? 오, 물 찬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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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죽나요? 아, 안 돼! 제발! 나 죽는다. 아니네? 뭐야? 츠쿠요미? 밧줄. 뭐야? 이 밧줄 아까 어디 쓰는 데 있던데? 여긴가? I need a rope to climb down. 여기. 내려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지? 응? 여기 뭐예요? 엄청 내려가는 길이 있어. 아, 여기를 못 뛰어내리네. 아, 정직하게 내려가야 돼, 이거? 달리는 키도 없잖아. 뭐 이렇게 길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에이, 마인크래프트 같네.
어디로? 여기 밑에 뭐 있어. 저 뭐지? 어? 사람들이 서 있는 건가? 뭐죠? 저긴 사람 모양인데 여긴 거꾸로 뒤집혀 있네. 내 쪽에는. 저기 끝에 뭐 있나봐. 한번 가보자. 뭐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안녕. 내가 누군지 알아봤나 보군. 그래, 내가 짐이다. 어, 뭐야? 사람 맞네? 내가 짐이다. 그래, 나를 위한 길이구만. 이거 뭐지? Key to freedom. 열쇠 자유. 자유의 열쇠. 너네 눈 뭐냐? 눈 감아라. 눈 깔아. 내가 누군지 알아? 눈 감아라. 눈 마주치. 어? 죽은 이유가 뭐죠? 어? 얘 가만히 있어볼까? 왜 죽었지? 뭐야? 가만히 있어봐. 릴렉스. 어? 아, 눈 보면 안 되는 것 같다고? 그럼 바닥 보면서 가면 되지. 눈 안 보니까 맞네. 아, 대장님 한 개 팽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눈을 깔아야 되는 거였구만. 이런 건방진. 가자. 그래, 이제 나는 자유의 열쇠를 찾았어. 나가는 거야. 이 열쇠 쓰는 데가 어디일려나? 결국 그러면은 스토리가 뭐죠? 결국은 그 입 벌린 귀신은 뭐며 이 집은 뭔데 이렇게 방대하죠? 예? 부금 사라졌어. 그 어디 감? It is freedom. 여기 열쇠인가? 아니네. I'm in the freedom. 여긴가? 지하실에 열쇠 있나? 아, 열쇠 쓰는 데 있었나? 아니야.
됐다. 지하실 안 들어가지는데? 뭐야? 됐어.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자유의 열쇠 찾았는데? 아니, 현관이 어디야? 이거 도대체 다 픽셀이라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음. 여기 열쇠인가? 아! 여긴가? 아니! Car key! Car key. 순간 멈춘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안녕, 나 간다. I need car key. 가자. You have escape. Left click to go back. 진짜 개쩔었다. 2년 전에 이런 게임이 있었다니. 그저 놀랍기만 하네요. 눌러볼까 한번? 아, 여기서 게임이 끝났네요. 갓겜 인정. 네네.